금정구에 거주 혹은 재학하고 있는 청소년입니까?
네.
당신의 성별은 <laughs> 무엇인가요?
여자요.
당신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15살이요.
길거리 흡연으로 피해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아주 많아요.
길거리 흡연으로 어떠한 피해를 입었습니까?
길 갈 때마다 동생 데리고 가는데 담배 뻑뻑 피우고 있어가지고 숨 참고 가야 되고, 담배 피더라도 같이 걸어가기 때문에 담배 연기가 나한테 다 온단 말이야.
길거리 흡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똥 급하다고 길거리에서 똥 싸는 거랑 똑같아요.
길거리 흡연을 방지하기 위해 흡연 부스 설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필요하긴 필요한데 그게 시골 쪽, 아니 저 뭐냐, 저시 저 서울 쪽에만 있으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에도 좀 많이 설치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금정구에 거주 혹은 재학하고 있는 청소년입니까?
네.
당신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여자요.
당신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18살이요.
혹시 길거리 흡연으로 인해 피해받은 적 있습니까?
네.
그러면 길거리 흡연으로 어떠한 피해를 입었습니까?
바람 불 때, 그, 담배 연기가 얼굴 쪽 날아와가지고, 좀 많이 심각하죠.
그리고 혹시 피해를 받았으면 길거리 흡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자제했으면 좋겠는데요.
다른 이유는 없고요?
네.
네, 길거리 흡연을 방지하기 위한 흡연 부스가 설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유는?
그래야 사람들이 피해를 안 받지 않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금정구에 거주하고 계신가요?
네, 금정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네, 여성입니다.
당신의 나이는 몇 세신가요?
네, 49입니다.
길거리 흡연으로 인해 피해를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길거리 흡연으로 어떠한 피해를 입었나요?
저는 흡연을 하지 않으니까 그 담배 연기나 냄새가 저에게는 많이 불편했습니다.
길거리 흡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흡연하는 거는 개인의 취향일 수 있는데, 그래도 비흡연자가 그 담배 연기를 맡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길거리 흡연 방지를 위한 흡연부스 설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와 같이 비흡연자는 담배 연기나 냄새를 맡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 흡연자는 자신의 기호를 즐길 수 있을 수 있으니 그런 부스 운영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정구에 거주하고 계신가요?
네.
당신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남자.
당신의 나이는 몇 살이십니까?
52.
길거리 흡연으로 피해를 입은 적이 있습니까?
네.
길거리 흡연으로 어떠한 피해를 입었습니까?
간접 흡연을 했습니다.
길거리 흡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별로.
길거리 흡연을 방지하기 위해 흡연부스 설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동의합니다.